시금치는 혈관 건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엽산과 비타민 K가 풍부한 채소입니다. 엽산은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비타민 K는 혈액응고를 예방하여 혈액의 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시금치에 함유된 비타민 A와 C는 항산화 효과를 제공하여 혈관벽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시금치는 샐러드에 섞거나 스무디에 간편하게 넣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익히거나 간장 드레싱과 함께 먹으면 영양소가 더 잘 흡수됩니다. 브로콜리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C, K, 마그네슘, 식이섬유 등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비타민 C는 혈관벽을 강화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며 마그네슘은 혈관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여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브로콜리는 익히거나 살짝 익힌 채로 즐기거나 스팀하여 식이섬유를 보존하면서 소화를 돕는 방법이 좋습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비타민 K와 지방 속의 비타민 A를 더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눈 건강을 지원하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비타민 A는 혈관 내의 세포를 보호하고 강화하는 역할을 하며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당근은 간식으로 먹을 수도 있지만 음료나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익히지 않고 상태로 채소 스틱 형태로 소스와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파프리카에는 혈관 건강에 필요한 비타민 C, A, K, 그리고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C는 혈관벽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며 비타민 K는 혈액응고를 예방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칼륨은 혈압을 정상 수준으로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파프리카는 다양한 색깔과 맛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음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섞거나 로스팅하여 소비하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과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은 혈관 내에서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고 혈관벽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E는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감소시켜 혈관 건강을 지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아보카도는 그 자체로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샐러드, 토스트, 스무디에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기 때문에 다양한 음식에 활용하여 섭취하면 좋습니다. 마늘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알리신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항균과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어 혈관 건강을 촉진합니다. 마늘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혈관 건강을 지키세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마늘은 다양한 음식에 다 minced 또는 착즙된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식 조리 시 마늘을 추가하면 풍부한 맛과 함께 건강에 이로운 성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케일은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C, K 등 풍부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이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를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다양한 샐러드나 스무디에 포함하여 섭취하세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케일은 익히거나 로스팅하여 채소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생으로 섭취하기 어렵다면 스무디에 섞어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양파에는 크웰세틴과 케르세틴 같은 활성 물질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들은 고혈압 예방과 혈액순환 개선에 기여합니다. 다양한 요리에 사용하여 혈관 건강을 챙기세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양파는 익히거나 익히지 않은 상태로 샐러드, 샌드위치, 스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양파의 맛과 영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채소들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음식에 이들을 조합하여 식단에 포함시키면 건강한 혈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각 채소를 적절하게 섭취하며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보세요.